혹시 아, 머리가 좀 휑해진 것 같은데?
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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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많이 나요?
요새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나 봐요. 어떡해. 지금 약간 여기가 훤한데?
아니 사실 요즘 머리 감는데 아니 머리가 너무 많이 빠지는 거예요.
<laughs> 응.
그래서 제 머리를 만져보니까 아, 모발이 예전보다 조금 얇아진 것 같아.
어. 어머, 이게 모발이 얼마나 건강한지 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자, 이게 바로 그 주사전자 현미경이거든요.
아 이거 네.
이걸로 최대 십만 배를 쫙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가 있대요.
지금 그럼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지금 제 머리카락이?
오, 여기다가 지금 머리카락 싹 넣어가지고 요게 요게 지금 머리카락이에요, 이거. 아.
아니 무놈의 줄무늬가 이렇게 뭐 벌써 갈라진 거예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
<laughs> 너무 머리카락 많이 가늘어진 것 같은데 탈모 시작된 거 아니에요?
야, 이 주사전자현미경 실제로 보고 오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아니 진짜 육안으로 절대 볼 수 없는 것들을 그걸로 보니까 어, 진짜 새로운 세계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뭔가 더 넓어지고, 네, 새로운 세상을 만나는 것 같은데요. 요런 주사 전자현미경 관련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되겠죠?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네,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uture Makers 중소벤처기업이 여는 내일, 네, 진행을 맡은 엠씨 한상현 반갑습니다.
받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기술 개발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실 또 귀한 분 모셨죠.
자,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이 봤던 현미경, 제가 우리가 어렸을 때 과학 시간에 봤던 현미경, 그 현미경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표님. 도대체 그 정체가 뭡니까?
주사전자현미경은 현미경인데, 어, 우리 보통 빛, 그 현미경은 빛을 통해서 보는데
네.
오.
이 전자 통해서 보신다고 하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훨씬 더 작은 걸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주사전자현미경입니다. 예.
어, 그렇군요.
그렇군요. 뭐 이렇게 주사 전자 현미경 굉장히 또 생소한, 네, 그런 기술 분야긴 한데 기술 기술 이렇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봤던 케이비에스 인재전쟁 그 다큐멘터리가 또 떠오르기도 하거든요.
음. 야, 저도 정말 네, 인상적으로 봤던 다큐였던 것 같아요.
네. 음.
대표님 어떻게 보셨어요?
공대에 미친 중국, 의대에 미친 한국.
네. 네.
아, 우리도 좀 공대에 미쳤으면 좋겠어요. 그 사장은 이제 그 국가 경쟁력들이 이제 이공계의 그 기술력, 과학적 그 뭐 기술 이런 것들에서 어 되는데 우리가 좀 그런 거에 소홀하지 않느냐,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음, 그렇군요.
맞아요. 좀 사회적으로 아무래도 그쵸.
네.
기승전 의대 뭐 이런 현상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많은 분들이 좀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인재전쟁의 다큐가 던진 질문을 중심으로 해서 코셈의 기술 개발에 대한 이야기, 또 이공계 인재에 대한 이야기 대표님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저희가 항상 거치는 과정이 있죠, 아나운서님.
그렇죠. 네.
네.
자, 우리 대표님의 또 회사 소개, 회사 자랑 한번 들어봐야 될 텐데요. 우리 코셈 회사 자랑 한번 쫙 해주시죠.
아, 예. 코셈 이제 전자현미경, 주사 전자현미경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제 전자현미경 보통 그 기초과학 장비 잘 만들면 뭐 노벨상도 받고 합니다. 어, 전자현미경은 노벨상을 두 번 받았어요.
오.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어, 전자현미경 처음 만든 그 독일의 에른스트 루스카 박사님이 노벨상을 받았고, 그리고 전자현미경은 어, 보통 이 진공에서 보는 거거든요. 근데 생명체를 보기는 못해요. 이제 왜냐하면 물, 그 진공에 들어가면 죽어버리기도 하고, 그다음 모양이 바뀌어버리니까. 그걸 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이천십칠 년도에 노벨 화학상을 받았습니다.
오. 와.
그래서 사실상 기초과학의 어떤 결정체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아.
코셈은 그런 전자현미경 만드는 회사 뿐만 아니라 어, 뭐 해외도 수출하고 그런 회사입니다.
오. 이야.
안녕하세요. 저 코셈 경영지원본부장 김주봉입니다. 선진기업들일수록 이공계 출신들이, 공학도들이 산업 현장에 나와서 산업을 일으키고 그다음에 부자가 되고 그다음에 성공한 케이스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기반하에서 그 공학도들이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줘야 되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희 회사에 채용을 할 때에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회사에 들어오는 이공계 출신들은 앞으로 미래가 밝다. 앞으로 꿈과 소망을 가지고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신-, 신입사원들한테 또 들어오는 사원들한테 심어주고 그렇게 키워가고 있습니다.
주사전자 현미경. 뭐 그냥 현미경은 알 텐데 주사전자 현미경이 어떤 건지 지금 잘 안 와닿거든요.
예.
대표님 어떤 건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우리 보통 이제 작은 거 보려면 현미경으로 보잖아요.
네.
그쵸?
네.
현미경으로 보는데, 현미경으로 봤는데 또 안 보여. 그럼 뭘로 봐요?
현미경 안 보면 못 보죠?
뭘로 봐야 되죠?
못 보죠? 네.
그게 주사 전자현미경입니다.
아.
아, 현미경으로 못 보는 거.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과학적으로 보면 빛의 파장의
네.
네.
한 이분의 일 정도 되는 데까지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가시광선으로 보면 한 이백 나노, 삼백 나노 정도까지 볼 수가 있어요.
네. 오.
근데 그보다 더 작은 것을 보려고 하면 어, 뭘로 보느냐? 이제 주사 전자현미경으로 봅니다. 예, 주사 전자현미경은 빛을 이용하지 않고 전자를 이용하는데요.
와.
진공 내에다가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것을 냅두고 전자빔을 쏘면 거기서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영상을 만들어요. 그렇게 보면
음.
음.
어, 뭐 나노 스케일까지도 먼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주 작은 것까지 보는 게 이제 주사 전자 현미경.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이런 현미경을 어떻게 개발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뭐 말씀드린 것처럼 주사 전자현미경은 어, 기술적으로 물리, 그 다음에 뭐 광학, 그 다음 전자공학, 기계공학, 신소재공학, 뭐 되게 복잡한 기술들이 다 집합되어 있어야지 이제 만들 수 있는 아주 기초과학 장비거든요.
네.
예, 중소기업에서 이런 전부 다를 개발하는 건 처음에는 어려워, 아, 이제 어, 되게 어려운 일인데, 기초과학 쪽은 한국표준과학연구원에서 어, 이천 년도에 반도체 장비를 어, 국산화하겠다라는 것을
음. 네. 음.
아.
통해서 기반 기술은 개발이 되고 그것을 저희 이제 코셈에 이전하게 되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졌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국산화도 하고 수출도 하고, 예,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 오. 이야.
아니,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엄청난 걸 보는 거잖아요. 현미경 자체도 비싼데 주사전자 현미경은 좀 가격대가 상당할 것 같아요, 대표님.
예, 맞습니다. 예. 예.
얼마 정도 뭐 하나?
그 아까 가서 보셨죠? 이게 지금 어 뭐 정수기 조그만한 거 정도 있는데 일억.
예, 예, 예.
<gasps> 차 한 대.
<laughs> 우리 이제 그 뭐지? 우리가 제일 좋은 차 하면 이제 제네시스 어 뭐 그 정도 가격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지금 몇 대가 있는 거예요, 거기 지금?
어, 보셨지만 되게 많이 있습니다.
네, 주사전자현미경 이제 개발하셔서 여기까지 성장을 해 오셨는데, 어, 실은 이제 일반인이 느끼기에 이 주자, 주사전자현미경 기술이 어떻게 좀 일상에 도움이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이게 이렇게 작은 것들을 봐야 될 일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네, 어디에 좀 많이 쓰이나요?
어, 그러니까요.
아, 이 질문 저희 아내한테도 받았는데 아니 그게 뭔지도 모르겠는데 누가 써?
네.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근데 실제로는 우리 되게 작은 거 보는 데는 이제 산업으로 보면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엠엘씨씨, 이차 전지 그 산업이 어, 물질 세계를 기반으로 하는 것은 이게 작게 만드는 게 되게 최적화의 한 분야거든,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자현미경은 되게 곳곳에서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좀 고가의 또 귀한 장비를 개발하시는데 많은 어려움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어떤 어려움들이 있으셨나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기초과학 장비가 어, 우리나라에 이제 근간이, 이 기반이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근데 이걸 만든 사람, 뭐 우리가 따지자면 자동차 다 운전할 줄 알아 라는 것과 자동차 다 만들 줄 알아.
네.
그 기술 격차가 되게 크잖아요.
그죠.
근데 국내에서는 이제 전자현미경 사용은 해보셨지만 만든 분들이 없으니까 저희가 처음에 이제 그 같이 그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을 구하기도 어렵고 개발자도 하기 어렵고 뭐 그런 것들이 처음에 되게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그전에는 수입에 의존했던 장비였나 봐요, 이게.
맞습니다. 예.
어, 야.
와, 그러면은 그 수입에 의존하던 걸 국산화를 최초로 하시면서 그 과정에서 뭐 연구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TIPA의 도움을 많이 받으셨을까요?
예. 예, 예, 예. 어, 아, 참. 제가 이제 좀 제 그 소개를 좀 드리면, 저는 그 회사를 이게 창업한 창업자는 아니고, 어, 회사는 이천칠 년도에 만들어졌고,
네. 네.
네.
네.
제가 이제 이천십 년도에 입사를 했었어요.
오.
그때 이제 연구소장으로 입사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대표이사가 되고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이제 최대 주주가 돼서 상장된
우와.
와,
아마 우리나라에서 처음 있는
이야.
최대 주주.
사례라고 저는 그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요.
우와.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기술 개발을 할 당시에 제가 이제 이천십 년에 왔을 때 연구소장이었는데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 TIPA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금 현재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모델 이엠 삼십일 모델 수 있는 그 계기가 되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전자현미경이 하전입자 광학 기술이라고 하는 기초과학을 이용하는데, 전자현미경을 보는 거라면 그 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단면을 깎는 그 이온 polisher라고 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와. 네.
그것들도 이제 TIPA 사업통해서 저희가 개발이 돼서 지금 현재 우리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두 가지 주력 제품이 어 이제 티파의 지원에 의해서 어 저희가 이제 상용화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와.
엄청나네요, 진짜. 아니, 대표님, 야, 엄청 열심히 진짜 대표이사까지 야망이 되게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예. 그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공계 어 이제 의대를 간다는 게 안정적이고 어 이제 수입이 많다 이런 생각들이 있는데 뭐 제 사례를 보면 뭐 공대 가는 것도 되게 좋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듭니다.
롤모델을 지금 보여주셨네요.
공대계 롤모델.
지회사 대표이사님은 공고를 나오시고, 그 다음에 공대, 공대를 나오시고, 그 다음에 카이스트에서 석박사를 하신 그런 특수한 케이스신데, 우리 대표이사님처럼 정말 공학도로서 성공한 케이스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그 이쪽에 몸담고 있던 선배로서의 그, 어, 소망입니다.
아니, 또 제가 들은 게 있는데, 아, 이 지금 주사전자현미경을 또 굉장히 국산화한 것도 놀라운데 유럽, 북미, 동남아까지 또 진출을 시켰다는 좀 소식을 제가 지금 접했거든요.
예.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아, 일단 뭐 그 전에 제가 또 하나 어, 재밌는 이야기, 이제 어. 제가 저희가 이제 우리 전 세계 대리점이 스물일곱 개국, 뭐 사, 수출한 한 사십 개국에 했었는데, 아, 저도 이제 그 대리점을 가면
네.
네.
본사 사장 왔다고 되게 되게 잘해줍니다.
아, 해외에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이제 전 세계에 수출하게 된 계기가 이천십사 년도에 저희가 이제 좀 그, 그 어떤 이벤트가 있었는데 전시회장에서 저희가 했는데 그때 당시에 히타치, 히타치 일본
어. 네.
아, 알죠, 알죠.
회사 되게 큰 기업이잖아요.
저희 집 인덕션이에요.
그게 세일즈 디렉터가 이제 우리 부스에 와서 이 이야기를 하다가
예. 예.
음.
제가 이제 물었어요. 우리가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당신네들은 작년에 몇 대 팔았냐고 물으니까 한 대도 못 팔았대요. 너 때문에, 저, 저, 저 때문에.
다 뺏겼다.
네. 아, 니네들이 너무 잘 만들어서
<laughs> 와.
야, 얼마?
한국에, 한국에 못 팔았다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를 딱 듣고, 야, 이거 외국으로 가자.
어.
그걸
그리고 그해 이제 미국, 이제 독일, 그 다음에 이제 중동,
오.
와.
이제 전시회, 인도 이렇게 막 다니면서 이제 세상에 팔려고 했었는데, 아니 그 나라도 또 이게 우리 게 국산이 아니라 외산이잖아요.
오.
외산이죠, 외산이죠.
그쵸, 그쵸, 그쵸.
되게 잘 팔렸어요. 예.
아.
아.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어떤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았나.
너무 대단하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에 글로벌 강소기업 천 플러스에도 선정이 되셨고 코스닥 상장까지 쭉 올라오셨어요.
예, 예.
너무 대단하세요.
아유,
이야, 아주 어깨가 아주 힘이 많이 들어가셨어요. <laughs> 이 정도면 TIPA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준 아닌가요?
몰랐습니다.
아!
역시!
근데 제가 좀 건방지게 보였나요?
어. 아유, 많이요.
근데 예, 실, 실질적으로는 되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예. 예.
저 뭐 국가 알앤디 사업도 도와줬지만은 지금 생각해 보면 우리 첫 번째 전자현미경 사가주신 분 너무 감사하죠.
어. 네. 음.
그, 예, 예.
기억나실 것 같아. 네.
그래, 뭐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이들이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자, 정말 한 분 한 분 다 얼굴이 다 기억이 나실 것 같아요.
예.
그 예전에는 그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것이 약간의 형식적이기도 하고 뭐 특정한 회사들이 받아가는 그런 케이스였는데, 지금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기업들이 꼭 필요한 그 지원을 잘 받아가지고 그 코셈처럼 이렇게 잘 키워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분명하게 지원받을 분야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지원을 하게 되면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회사들에 대해서 그 TIPA가 잘 지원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TIPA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큰 그 기대를 할 만합니다.
와, 이렇게 명예의 전당까지 오르셨는데 이렇게 오기까지 정말 기술 개발을 또 꾸준히 하신 것도 있지만 인재들을 통해서 또 이만큼 성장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초반에는 또 인재 영입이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이공계 인재 영입, 그런 좀 중요한 토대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사실은 그 우리가 이제 좀 그 선진국들 보면 이공계의 기피 현상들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너무 힘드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 분들이 또 다 대부분 이공계 출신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공부해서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이 이공계에 가서 어떤 성과를 내면 많은 사람들이 같이 어, 즐겁게 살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건데, 어, 저는 뭐 그런 관점에서 어, 어, 저도 이제 뭐 이공계 출신이어서 이렇게 이제 입사해서 뭐 대부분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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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도 됐잖아요.
음. 네. 대표까지 <laughs> 최대 주주. 최대 주주.
<laughs> 근데 이런
부자, 부자라고,
부자.
것들이
부자라고.
<laughs> 좋다, 진짜 이공계 부자 좋다.
있으면 참, 예. 그래서 좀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제 이공계를 나오는 게 되게 그 뭐죠? 어, 장점은 뭐냐면 그 유동지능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보통은 어, 이십 세 한 중반 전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경험하지 않고 하는 것을 추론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지식들, 그게 이제 이십 대 초반까지 학습 공부하면서 그게 보통 이공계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현상들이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자연과학을 하는데도 도움되지만은 어떤 사업하는 데도 되게 도움, 도움이 되는 그런 형태이거든요. 그래서 이공계를 나오는 게 되게 큰 경쟁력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니 대표님, 보통 이제 대표님 만나면 어, 대표다라는데 부자라고 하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laughs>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부자는 아니에요.
이공계로 부자 될 수 있다.
그러니까요. 그걸 강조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의대만이 답이 아니다.
예.
이러면서.
맞아요.
<laughs>
아, 아니 이야기를 더 듣고 싶은데 우리 대표님이 너무 또 잘 나가시고 바쁘셔서 또 다음 일정이 있으시대요. 아, 그래서 예, 여기서 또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대표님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십만 배율이나 더 눈을 확 뜨게 되는, 네, 그런 시간을 좀 갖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정말 더 넓고 훨씬 더 깊어진 그런 세상을 만나게 된 것 같은데, 어, 우리 대표님이 앞으로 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네, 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그 저희가 이제 이제까지 성장하는데 뭐 TIPA의 도움도 있고, 그리고 표준연 그 과학 박사님들, 그리고 저희 특히 직원들, 아, 상장하는 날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두 분이나 울었어요.
네. 아.
<laughs> 고마움은 사장이 주머니 있어 못 숨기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이제까지 그렇게 성장해가면서 어, 국산화도 했고 해외 수출도 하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전자현미경은 공기 중에서 아니 진공에서 봐야 된다 그러잖아요.
네.
이제 공기 중에서 볼 수 있는 대기압 전자현미경. 그런 건 어떻게 보면 어, 누구도 도전하지 않은 것들 지금 상용하겠다고 도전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 이루어서 야, 이거 또 노벨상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아, <laughs> 노벨상의 야망까지.
아.
<laughs>
네. <laughs>
야.
네, 그런 노력 계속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그 부자 vs 노벨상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거 트럼프 같네요.
네, 세상을 더 정밀하고 또 넓게 볼 수 있게 만들어준 우리 코셈 이야기 오늘 너무 잘 들어봤고요. 말씀해주신 그런 네, 계획들 함께 이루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코셈 화이팅 하겠고요. 정말 대표님 앞으로 쭉쭉쭉 더 어, 성장해서 네, 글로벌 일 등까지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예.
네, 아, 오늘 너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기술 이야기를 가지고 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고맙습니다.